브라질 북동부 빈민가 무허가 판잣집에 글 읽을 줄 모르는 부모 밑에서 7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한 소년. 그가 어떻게 브라질 대통령이 되었을까? 7살 무렵 상파울루로 이사한 후 구두닦이로 시작해 금속 공장에서 일했다. 19살에 압착 사고로 손가락 하나를 잃었지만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다시 공장으로 나갔다. 그런 그에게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룰라, 절대 포기하지 말고 싸워라. 1970년대 룰라는 군부 독재 정권에 맞서 노동자를 조직했고 그 힘으로 노동자당을 만들었다. 대통령 선거에 네 번째 도전한 끝에 드디어 2002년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취임 연설에서 그는 말했다. 오늘 나는 빈민가 아이도 대통령이 될 수 있다는 증거가 되었다. 룰라는 빈민층 지원 프로그램을 도입해 수천만 명의 삶을 개선시켰고 브라질을 국제 외교의 중심 무대에 올려놓았다. 두 번째 임기 중에는 경제를 안정적으로 성장시키고 80%가 넘는 지지율로 퇴임했다. 그러나 기득권은 그를 가만두지 않았다. 정치적 탄압이 이어졌고 부패 혐의를 뒤집어 씌워 결국 그를 감옥에 보냈다. 모두가 그의 정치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대법원이 무죄를 선고하고 국민은 다시 그를 선택했다. 2022년 룰라는 기적처럼 세 번째 대통령에 당선되었다.